U23 아시안컵 4강 일본과 이라크의 경기에서 일본이 이라크를 2대 0으로 가볍게 이기고 결승에 진출하며 8회 연속 올림픽 진출에 성공했다. 일본 축구는 강했다. 전반에 두 골을 득점한 뒤 안정감 있는 경기 운영으로 실점 없이 경기를 마무리했다. 올림픽 메달 획득을 목표로 오랜 시간 공을 들여 준비한 팀답게 일본 축구 특유의 조직력 축구를 확실히 보여주었고 유럽파의 소집 실패 또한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았다. 유소년부터 성인 대표팀에 이르기까지 몸에 밴 기본기를 바탕으로 한 세밀한 축구를 구사하는 일본 축구는 한두 명이 바뀌거나 빠지거나 해도 경기력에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 주전 비주전의 차이가 적다. 세계 톱클래스 팀을 만나거나 아시아의 하위팀을 만나도 항상 일정한 경기력으로 자기 축구를 할 수 있는 팀이다. 지난 월드컵에서 세계 톱클래스의 독일과 스페인을 이기고 16강에 진출하는 모습도 보여주었다. 한편 이번 대회를 통해 일본은 중동 킬러로 역할을 매김하고 있다. 예선전에서 아랍에미레이트를, 8강에서 카타르를, 그리고 4강에서 이라크를 꺾었고 유일하게 한국에만 패했다. 결승에서 만나는 우즈베키스탄 또한 전력이 막강하다. 4강전 인도네시아전까지 14득점의 무실점의 기록이 말해주듯 공수 밸런스가 아주 좋고 힘, 높이, 속도가 탁월한 팀이다. 결승전은 힘과 세밀함의 대결이 될 것으로 보인다.